예?
아, 이거는 놔라. 이거는 엄마, 이거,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빠하고 엄마가 하는 거야?
어.
뭐 그거 엄마?
어.
응? 다 꺼야지. 전체 다 끌까?
아니.
저 거실도 끄고 해야겠다.
아, 됐다, 형아.
끄지 마!
끄지 말아요, 형우야. 일로 와, 빨리. 노래 불러줄게.
빨리 온나 사진 한 번 찍자.
안녕하세요, 펭수입니다. 펭수가 오늘 형우의 생일을 엄청 축하해서 놀러왔어요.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고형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펭하!
불어! 팽!
와, 축하해, 형우야. 와.
아빠 폭주 폭주.
너도 위험해. 네. 야, 사람인데 하면 어떡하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되라, 그러면.
You are my girl.